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24일 KBL 국내농구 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고양소노 대 서울SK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소노는 개막전에서 DB에 완패했다. 새롭게 창단한 팀이고 새 단장을 마친 좋은 경기장에서 시즌 개막전을 치렀는데 21점 차 패배를 당했다. 김승기 감독이 예고했듯이 트랜지션에 의한 퀵 샷을 공격적으로 시도하며 외곽 승부를 봤는데 외려 상대의 외곽포를 막지 못했다. 전성현과 존스가 52점을 합작했지만 이정현과 한호빈의 야투가 아쉬웠다. SK는 개막연전에서 72득점을 폭발한 워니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했다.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오세근이 20분 정도를 출전했음에도 워니의 보디가드 역할을 잘해줬고 김선형이 두 경기 모두 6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다. 베테랑 위주의 라인업으로 기동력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오재현과 최원혁, 고메즈와 송창용 등이 팀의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다. 소노는 이정현과 전성현, 존스로 이어지는 화려한 빅3을 보유한 팀이다. 그러나 최현민과 김민욱 등 높이를 담당해야 하는 선수들은 타 팀에 비해 아쉬운 게 사실이다. 최원혁과 오재현 등 수비력이 좋은 선수들이 상대 perimeter 부근을 압박 수비로 막을 것이고 워니가 골밑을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